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오 gamworldcup 어, 오늘 해설할 때 일단은 제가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좀 얼굴 좀 쳐 나오게 해주시고, 오늘 해설할 때 제발 제가 캐스터 역할이지 네가 캐스터 역할이 아니에요.
아, 근데 제 캐스트를 제대로 몰라요.
아니 해설은 그니까 뭐 박지성 잡습니다 이런 건 제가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지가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어제 존나 겹쳤어. 내가 어제 다시 보기를 다 보고 잤어. 어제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일단은 뭐 D조는 못 봤는데 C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예.
어제 봤습니까? 자기가 한 거?
살짝 봤습니다. 그, 하기 전까지만.
어제 주, 주맨, 주맨 골만 봤지 또.
<laughs> 아이, 설마요.
어? 자, 일단 하여튼 오늘 어, 캐스터를 맡게 된 예, 캐스터 김인직 어, 감스트.
예.
그리고
해설위원 유알콜입니다.
네, 어제 또 어, 경기를 보면서 사실 저희가 부족한 점이 있었고, 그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려면 아무래도 호흡이 중요한데 어제 계속 겹쳤어요.
그렇죠. 네.
뭐 그 이게 라디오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더 말을 줄여야겠죠?
아, 말을 줄이는 게 아니라, 아이고, 저 어제 독일하고 이제 가나가 올라갔습니다. 독일이 이제 삼 승을 하고, 어, 그 다음에 가나 같은 경우 일 승 일 무 이 패. 어제 이제 스페인과 스페인이 탈락을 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스페인 탈락은 기가 막혔습니다.
네. 기가 막혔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제 또 가나가 이제 첫 번째 경기를 이 대 영으로 잡으면서 굉장히 좀, 좀 의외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골드 맞박이. 예, 그리고 이제 B조 같은 경우는 프랑스가 당연히 삼 승을 하고, 어, 이변이 일어나지 않았고, 그리고 또 한국이 박주영이 마지막에 그 동점골로, 예, 왼발 슛이죠.
아, 예. 왼발슛. 그렇죠.
어제 약간 좀, 어, 올림픽 한일전을 보는 듯 했습니다.
아,
그 비행기가, 예, 어제 주맨이 골 넣으면서 경기가 이렇게, 어, 프랑스와 코리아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십육 강에 가서는 독일하고 한국이 붙는 겁니다.
음, 그렇죠.
아, 그리고 프랑스와 가나인데 사실, 어, 이변이 없지 않는 한 프랑스는, 어, 프랑스와 가나는 프랑스가 이길 것 같고, 이제 문제는 이제 독일과 한국인데 독일분이 잘하신단 말이죠.
와, 그렇죠.
무실점이에요.
오, 무실점.
예. 그래서 오늘 또, 어, 그 재밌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C조 한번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조 세르비아, 칠레, 체코, 그리고 멕시코입니다. 예. 자, 이거 뭐 간단하게 좀 봐주시고, 어, 일단 보면은 오늘 첫 번째 경기가 세르비아, 칠레, 체코, 멕시코, 그다음 멕시코, 세르비아, 칠레, 체코, 세르비아, 체코, 칠레, 멕시코로 어, C조는 빨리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어, 재밌게 봐주시고. 자, 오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르비아 대 칠레, 칠레 대 세르비아 C조 어, 첫 번째 경기, 어, 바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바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참가자분들 준비해 주시고요. B조는 조금 이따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얼굴이 화면에 아예 안 나온다니까 지금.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어, 네가 이걸 봐. 네 화면이 좀 나오잖아.
눈에서 확인을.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일단은, 어, 스태프를 당연히 안 끼셨죠. 스태프를 이제 끼면은 바로, 어, 이제 주의를 드리겠습니다. 주의를 드리고 그 주의가, 어, 아, 주의가 아니라 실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태프는 좀 미리 빼주시고 클럽 컨디션도 미리 빼주시기 바랍니다.
아, 실격.
이제 오늘부터는 그냥 좀 냉정하게, 어, 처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은, 어, 브르키치 골키퍼가 섰습니다. 브르키치 골키퍼가 섰고, 비디치, 이바노비치, 수보치치, 콜라로프. 이 포백만 봐도 전형적인 세계 올스타, 어, 포백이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세르비아는 지금 수비가 아주 탄탄하고요. 그 다음 마티치, 쿠즈마노비치, 조르제비치, 코스티치 같이 굉장히 지금, 어, 세르비아 내에서는, 어, 네임밸류 있는 선수들이 지금 컨디션이 좀 섰기 때문에 세르비아로서는 첫 번째 경기 쉽게 풀어갈 수 있겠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칠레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상황이 그대로입니다. 사실 아무리 패치가 됐다고 해도 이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예.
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어, 굉장히, 어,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경기 준비되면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일이 포메이션을 쓰고 있는 칠레고요. 그 다음에, 어, 세르비아 같은 경우는 사일일사 포메이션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방송 다 꺼주시고요. 중계방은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르비아 홈입니다. 자, 아직 칠레가 준비가 안 된 관계로 조금 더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제일 잘하고 있죠. 이제 사실, 어, 지금은 메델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칠레를 먹여 살린다.
예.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메델이?
굉장히, 예, 메델이 일단은, 어, 코파 아메리카에서 활약한 거, 그리고 지금 이제, 어, 클럽, 소속 클럽팀에서 활약하는 걸 보면은, 메델은 이제 주가는 계속 치고 나갈 것이다.
그렇죠.
이미 지금, 어, 어, 계속해서 지금 오퍼를 놓고 있는 팀이 많고, 아마도 제가 봤을 때 겨울 이적 시장에는 좀 더 빅클럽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보는 메델입니다.
와.
자, 준비되셨으면은, 어, 바로, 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C조 첫 번째 경기, 세르비아 대 칠레, 칠레 대 세르비아. 네, 유니폼이 일단 검은색이고요. 자, 일단은 좀, 어, 어웨이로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좀 이게 방송을 끄셨어요. 아니, 이게 유니폼이 사실 한국 전설하고 똑같이 나오셨습니다. 일단 한국 전설이 광탈해서 다행인데, 칠레 하면 또 빨간색 아닙니까? 근데 너무 센스가 없죠, 세르비아.
그렇죠.
예. 아, 일단 세르비아가 일단은 그 어웨이를 좀 해주고, 칠레 홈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지금 그 세르비아가 좀 빡대가리 같아요. 예, 예.
<laughs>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가리에 좀 연가시가 들어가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방송을 봤습니다. 빨간색 하면은 바꿔야죠, 세르비아가. 제발.
자, 제발 좀.
세르비아?
자, 세르비아. 자, 칠십오 초 남았습니다.
세르비아?
세르비아.
아, 이거 못, 못 알아차리나요?
자, 세르비아!
세르비아!
자, 세르비아!
방금 키세요?
자, 세르비아 진짜 미친 새끼죠? 저 같으면 모바일로라도 방송을 처음에 보겠어요.
와, 씨.
그러고 끌 텐데. 자, 눈치를 줍니다. 계속 눈치를 주는데.
원래 이거 유니폼이 살짝 비슷한 바꾸거든요.
네, 그렇다고 다시 시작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이 컨디션이 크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르비아 같은 경우 자기 컨디션이 더 좋기 때문에 더 손해인데 다시 시작하는 거 없고요.
그렇습니다.
아, 좀 제발 좀. 예, 그냥 검, 검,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좀 바꿔라, 좀.
그냥 검은색으로 해주시고. 아우, 진짜, 예.
아,
자, 이런 말 하기 싫지만 진짜 욕 한번 시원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자, 씨발 새끼죠, 진짜. 어우, 너, 너, 너무, 자, 아니, 죄송합니다.
아, 진짜 씨발 새끼입니다. 아, 아유, 예. 예, 죄송합니다.
아니, 일단 사과드리고, 예.
예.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음.
죄송합니다. 아니, 너무 답답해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니폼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아,
예. 네. 네, 아니, 칠레하면 당연히 빨간색 상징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 검은색으로 할게요. 자, 칠레님 검은색 하셔야 됩니다. 자, 제발!
제발!
십칠 초 남았습니다.
아, 그렇지.
네.
어?
어, 뭐 있습니까?
어?
오! 오!
어, 됐다.
그렇죠. 이제야 봤습니다.
아,
아, 아, 드디어 이제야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하얀색 유니폼이 세르비아, 그리고 빨간색 유니폼이 칠레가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어, 바로, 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서야 아라첸 세르비아, 그리고 칠레와 경기. 오늘 C조 첫 번째, 사실 남미와 유럽 간의 대결. 많은 팀들이 많이 싸우고 했지만 제가 홈 아닌가요? 아우,
아, 유니폼에 대해서 아예 모릅니다.
네, 제가 홈인데 꼭 홈을 해야 되냐.
그렇죠.
아, 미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조르조비치, 미트로비치, 코스티치, 라이치, 쿠즈마노비치, 마티치, 콜라로프, 수보티치, 비디치, 이바노비치, 브루키치가 선발로 나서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아소, 산체스, 피사로, 곤잘레즈, 바르가스, 비달, 나머지 읽어주시고요.
비제로와 메델 로아스까지 있습니다.
자, 일단 경기, 어, 시작됐습니다. 이제 일 분 뒤에, 그렇죠. 제가 이제 중계방 가지고요. 자, 세르비아 대 칠레 첫 번째 경기, 어, 바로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늦었는데 시작하자마자 육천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세르비아는 이름이 좀 단조롭네요.
세르비아요?
네.
세르비아가 사실 이제 유고 연방에서, 어, 이제 나눈 팀입니다. 세르비아, 몬테네그로, 그 다음에, 어, 체코가 있는 어디죠?
체코요?
체코가, 아유, 그냥 말하지 마시고요.
아, 예, 예.
자, 콜라로프가 잡습니다. 콜라로프 잡을 듯 말 듯 그냥 중앙에서 일단 사이드 쪽에서 수비가 잘 빼냈습니다. 자, 쿠즈마노비치 선수가 굉장히 좀, 아, 코스티치로 바꿨고요. 자, 프리킥을 노려보고 있는 장신이 많은 다시 쿠즈마노비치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자꾸 바꾸는 이유는 선수의 움직임을 보고 한다는 건데, 자, 세르비아 선수의 장신들이 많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자, 제발 공부 좀 해주시고요. 일단,
수비수는 뭐, 강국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말한 겁니다. 자, 뒤쪽으로 살짝 뺐습니다.
예?
브르키치.
자, 여유를 좀 보여주는 세르비아인데 아무래도 연습을 가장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세르비아 그 전부터 대회에 나갈 수 있냐 계속해서 물어보고 질문하고 자기 혼자 신청해서 이뤄낸 이 성과 오늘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자, 코스티치 잡습니다. 코스티치 옆쪽으로 살짝 빼주고 쿠즈마노비치. 자, 뒤쪽으로 살짝 다시 빼줍니다. 자, 도르트문트의 수보티치. 사실은 소속팀에서는 훔멜스라는 굉장한 짝이 있고 영혼의 파트너가 있는데 여기서는 비디치와 짝을 이룬 게 아니라 여기서는 지금
그렇죠?
지금 누구랑 이뤘죠? 콜라로프, 수보티치, 비디치, 그리고 한 명 누구죠?
마티치.
마티치는 씨디엠이죠.
씨디엠도 수비수로 봅니다.
자, 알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어, 수보티치는 영혼의 어, 센터백. 어, 저도 지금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는데 하여튼 어, 좋은 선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 누구였죠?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예.
네네.
아, 이바노비치죠. 이바노비치가 이제 호흡을 맞추는데 오늘 사실 또 첼시 하면 또 이바노비치, 이바노비치가 사실 이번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사실 이렇게 감 월드컵에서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수비 강국으로서 무실점으로도 십육 강에 갈 수 있다, 이런 사실을 보여줄 수 있다는 세르비아입니다. 자, 수아소가 잡습니다. 수아소 뒤쪽으로 살짝 빼주고 피게로아. 자, 앞쪽 다시 한번 아르센 비달. 사실 또 비달 선수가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뮌헨이 굉장히 허리가 단단해지지 않았습니까? 앞쪽으로 살짝, 그러나 수보티치가 잘 빼냈습니다. 계속해서 빠르게 역습에 들어가는 세르비아 조르제비치. 자, 경기가 약간 좀 루즈하게 흘러가고 소강 상태로 빠지고 있을 때, 자, 앞쪽으로 라이치!
나이스! 아!
막았습니다!
이걸 맞습니다.
역시 바르사의 라울 브라보!
와!
이걸 막았습니다.
브라보! 능력치 대단합니다.
예, 말 그대로 브라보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사실 아이스크림에서도 가장 맛있는 콘이 뭔가요?
브라보콘이죠.
그렇죠. 아, 이렇게 좀 노잼들이 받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앞쪽으로 뒤쪽으로 백이링. 그러나 수아소 일단 비디치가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아, 지금 비디치가 알씨비로 나왔는데 저는 비디치가 풀백으로 나온 줄 알았는데 지금 비디치와 수보티치가 호흡을 맞추고 이바노비치가 풀백으로 빠졌네요. 좋습니다. 자, 그 기본 상식이었는데 저는 포메이션만 보고 판단한 점 어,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슬라가 뒤쪽으로 로아스. 로아스도 굉장히 키가 백육십구 센티미터 단신인데 굉장히 달리기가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풀백 쪽으로 오늘 움직임에 있어서 연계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곤잘레스. 자, 지금 엔진이 패치가 되고 패스를 정확히 하지 않으면 지금 어, 상황이 나올 수 없거든요. 골 장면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칠레로서는 지금 유용한 장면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 경기 전반이 벌써 사십오 분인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칠레고요. 세르비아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은 찬스를 만들어서 그걸 골로 연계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칠레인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끝나고 점유율마저 육십육 대 삼십사로 세르비아가 압도하는 상황입니다. 후반전 경기, 이번에 칠레 수아소의 발에서 선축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자, 메델. 자, 아까 메델 선수의 칭찬했는데 아까도 메델이 끝까지 딱 따라줬기 때문에 오히려 브라보가 잘 막을 수 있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 세컨 수비가 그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브르키치가 안전하게 잡아내면서 브르키치 앞으로 길게 골킥으로 롱킥을 내줍니다. 자, 미트로비치. 자, 하지만 로아스, 어, 위험하거든요.
어떤 슛? 아!
조르제비치! 이걸 박병호가요!
아, 이걸 날려버렸습니다. 아!
아, 이걸 박병호로 차버리나요?
아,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기회였는데, 사실 이게 지금 피파 온라인 쓰리 엔진 패치하고 게이지를 세게 하지 않으면 안 들어간다. 이런 강박관념, 이런 압박감, 넥슨이 좀 보고 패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들 뒤쪽으로 살짝 빼준 볼, 그리고 코스티치. 자, 바페 한번 쳐주고요. 바페가 패치가 됐지만 바페는 여전히 나갈 수 있습니다. 쿠스티치, 코스티치 중앙에서 바르가스, 에당 바르가스 빼는 볼.
아, 이걸 패스 미스 나옵니다, 이게.
자, 올렸습니다. 어우, 일단 로아스가 잘 걷어냈어요. 자, 로아스가 아까는 어, 실책을 해서 위기상을 맞았지만 이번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곤잘레스 옆쪽으로 빼주고 아르센 비달. 자, 바르가스. 평소에 칠레 선수 중에서 어떤 선수를 많이 좋아하십니까?
저는 칠레 선수 중에 리오넬 산체스 좋아합니다.
네. 아, 리오넬 산체스요. 그렇죠. 산화하면은 또 사실 이제 뭐, 어, 우디네세부터 시작해서 바르샤, 그 다음에 이제 아스날에서 뛰고 있는데, 오!
어, 열었어요!
자, 일 대 일 바로 갔습니다.
열었어요!
자, 반대쪽! 그러나 이슬라가 일단은 잘 빼냈습니다.
아,
이슬라. 칠레에서 뭐, 풀백도 가능하고, 윙도 가능하고, 무려 공미도 가능한 다재다능한 선수죠. 자, 피자로가 잡습니다. 자, 로마에서 뛰었고, 이제는 살짝 수아조 잡으면서 수아조 비었습니다.
슛!
슛!
골!
들어버려! 수아조!
아!
밀리고 있었는데 one shot one kill. 아, 함성 소리 더 들려줘라, 더 들려줘라.
아,
이게 바로 수아조입니다.
그렇죠.
자, 칠레 선수들도 좋아하는데 사실 이게 칠레 축구거든요.
와, 잘 보고
수비하고 역습하고 잘 보고 그렇습니다.
잘 때렸습니다. 와,
아, 좋았습니다. 다시 잡으면서 슛기록 없이 간단하게 아주 멋지게 넣었던 수아소의 선제골. 자, 일단 바로 제가 봤을 때 세르비아는 교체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조르제비치 이런 선수가 골결이 높지 않고 컨디션만 썼기 때문에 약간 빠른 선수, 토시치나 이런 선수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피파 온라인 쓰리가 패치가 되면서 빠른 선수들이 일단은 좋아졌는데 어떤 선수가 교체가 될지 어, 좀 궁금해지는 바입니다. 저 조르제비치 시간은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아서 게임 시간 이십 분이면 실제 시간으로 몇 분인가요?
한 삼 분 정도 나오죠?
그렇습니다. 삼 분이 아니죠. 한 일 분 삼십 초죠. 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라이치, 피오렌티나에서 뛰고 지금 현재 소속팀은 어, 제가 공부를 못했던 관계로 좀 어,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라이치 선수가 자, 이제 나갑니다. 아무래도 조르제비치를 빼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아, 누가 들어올까요?
자, 자, 라이치, 조르제비치, 마르코비치, 지기치, 크라시치. 자, 그렇습니다.
아, 지기치가 들어왔습니다.
좌우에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마르코비치 그리고 제이의 네드베드, 크라시치를 집어넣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헤딩할 기회가 생긴다는 건데, 아!
이바노비치! 와!
아!
와!
위험할 때 해줍니다.
골!
역시 이바노.
와!
아, 호우 세리머니까지 해줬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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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습니다. 아, 경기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자, 한 번의 교체, 한 번의 교체로 분위기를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물론 나온 세 선수는 한 게 없지만 시기치가 나옴으로 인해서 세트피스는 강력해지고 이제 골 늘 확률이, 골 늘 방법이 많아진 세르비아입니다. 곤잘레츠 앞쪽으로 그냥 이바노비치가 잘 빼는 볼, 이 자신감까지 붙었습니다. 자, 마르코비치.
와, 역시 수비 강국입니다.
그렇습니다. 마르코비치. 자, 일단 피게로와의 몸싸움. 어우, 자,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세르비아의 드로인입니다. 자, 쿠즈마노비치 뒤쪽으로 살짝 빼준 볼. 자, 마티치 앞쪽으로 다시 한번 쿠즈마노비치. 팔십사 분 상황. 이제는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쿠즈마노비치. 아우, 개인기를 계속 부려보는데요. 크로스가 좋은 선수죠. 뒤쪽으로 마르코비치. 자, 앞쪽으로 큐에스 패스 다시 한번 마르코비치 뒤쪽으로 일단 열어주는 거.
패스 열렸어요, 열렸, 아!
하지만 산왕이 잡고 뒤로 빼줍니다. 산왕도 급하지 않고 리턴을 하는 걸로 봐서는 일단 피파 온라인 쓰리가 엔진 패치 나고는 기본 리턴 패스를 활용한 그런 플레이가 중요해졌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미트로비치 다시 한번 마르코비치 잡을 듯 말 듯 피게로와. 자, 곤잘레츠. 자, 그리고 다시 중앙에서 마티치.
자, 마티치.
그러면서 경기 일 대 일로 일단 C조 첫 번째 경기 경기 끝납니다.
아! 일 대 일로?
아, 메달 선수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의 최고의 수는 이바노비치입니다.
와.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평점이 육 점 구 점이 나오는데, 자, 일단 그 맨만기 매니저한테 이바노비치가 탈모냐, 그러니까 개씨 탈모라고 있었거든요. 머리도 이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 어, 이바노비치입니다. 자, 일단 두 분 경기, 어, 수고, 어, 많으셨습니다. 아, 시, 드록바 금카사님 백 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버-, 바로, 어, 두 번째 경기, 어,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를, 어, 또 이렇게 하게 됐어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이거를 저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렇죠.
네.